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장의 말씀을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와 탄생에 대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1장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이어지는 족보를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족보는 구약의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보여주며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서 예언된 구원자이심을 확증해 줍니다. 또한 요셉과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 동정녀 탄생의 신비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더 많은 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태복음 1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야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마태복음 1장 말씀을 통독했습니다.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의 족보와 탄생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약속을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 발견할 수 있었고, 인간의 생각과 상식을 뛰어넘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깊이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신 주님, 그 사랑과 은혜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마태복음 1장의 말씀을 듣고 읽으며 주의 탄생을 묵상한 모든 축복열차 구독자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풍성해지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시며 가정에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질병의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마음의 상처를 가진 이들에게는 회복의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주님이 동행하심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